이번에는 Display of Affection이라는 애정 표현이 좀 강화되는 모드를 리뷰해 볼 건데요. 이제 지금 제가 카스 창에 들어와 있는데 5개의 특성이 추가가 돼요. 긍정의 말, 그리고 물리적 접촉, 선물 주기, 봉사활동, 좋은 시간. 그래서 저희 리뷰를 위해서 우리 엘리의 특성을 바꿔줘 볼 거예요. 엘리도 바꿔주고 맥스도 바꿔줘 볼게요. 맥스는 봉사활동으로 해줬습니다. 이 모드가 좋은 게 뭐냐면 방금 특성이 추가됐잖아요. 근데 5개의 특성이 추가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애정의 표현 보면 좀 말하기는 쑥스럽지만 혀를 아래로라는 이 동작도 추가가 되고요. 지금 좀 키 차이가 나서 둘이 이렇게 좀 희한하게 키스를 하는데 어쨌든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겠죠? 이런 것도 있고, 무들렛 떴다. 그 입술들. 와, 그 사람의 입술이 정말 매력적이었어. 다시 느껴보고 싶어. 가능할까? 라는 무들렛이 떴고요. 유혹적이 산화돼요. 그리고 아니, 너 다리 근육 무슨 일이야? Oh my God. <laughs> 운동 그만해, 엘리. 너 그만해. 강제로 그만시켜야겠어. 지금 말근육 됐어, 말근육. 그리고 꼬시기라는 것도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지금 처음 보는 모션이에요. 어머, 어머, 목을 뚫었어, 목을 뚫었어. 키 차이가 나서 그런가 봐. 이런 모션도 있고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머머머머. 어머. 너는 멈추는 게 낫겠다. 유혹적 3. 왜 자꾸 나를 시험하는 걸까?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아나 보네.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라는 이런 무들렛도 떴고요. 아주 그냥 핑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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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들렛이 잔뜩 떴어요. 너무 sweet한데요, 이 모드? 그 키 차이 나는 거는 조금 어쩔 수 없지만 너무 sweet한 모드입니다. 그리고 또 한번 볼게요. 포옹, 꽉 안아줘 해볼게요.
어머, 반대로 했어야 되나 봐. <laughs> 그래서 엘리 키가 커졌네. 아, 이게 뭐야. 다시 반대로 해볼게요. 맥스야 가지마. 방금 그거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남녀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해볼게요. 이거 하려면 키가 자동으로 쑥 커지는 게 어쩔 수 없나 봐요. 근데 그거 좀 흐린 눈 하면 되게 보기 좋지 않아요? 너무 무들레 지금 잔뜩 뜨고 있어. 내 마음 포근한 포옹에서 정말 이런 걸 하나 더 원할 거야. 내 심장이 설레었어. 라고 지금 엘리가 반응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까 특성을 추가를 했잖아요. 그래서 그 특성을 추가함으로써 아마 추가적으로 moodlet이 뜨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특성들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제 연인들이나 부부간의 플레이를 함으로써 좀 더 sweet한 행동이나 moodlet이 뜬다고 하거든요. 더 재밌고 몰입도 있는 데이트나 커플 플레이에 딱 좋은 모드를 좀 소개시켜 드렸어요. 한 번쯤은 요 모드를 이용해서 플레이해 보시면 심태기는 저 멀리 물러날 것 같은데요. 더보기란에 출처 겸 다운로드 경로 명시해 드릴 테니 참고해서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. 그럼 짧고 굵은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잉!